무라딘은 미드 드셔야죠. 무라딘 미드 드세요. 경험치 태우면 안 돼요.
어, 새로운 녀석입니까? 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.
오케이. 네, 미드 푸시하세요.
서두르십시오. 날 화나게 하는 너무너무 화가
메디브가 역시 내 라인 따라오네.
절 납득시켜보십시오. 날 모욕한가?
특성을 선택해라.
날 화나게 하는 너무너무 화가 나.
아, 진짜 레벨만 경험치만 태우면 레벨은 따라가니까 죽어도. 아 진짜.
정령들이 내게 속삭였소.
실력 좀 볼까?
우리 늑대 기병들이 얼라이언스에게 사로잡혀 있다고. 구해야 하오.
너 새로운 녀석입니다.
네, 경험치를 못 먹겠는데?
날 화나게 하는 너무너무 화가 나.
바로 가죠 저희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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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적의 포로 수용소를 점령해야 하오.
바로 오세요. 알라도 바로 오세요. 빨리. 무조건 바로 바로.
하지만 저들도 우리 수용소를 노리겠지.
아 미드 한번 먹고 미드 먹고 쉬어야죠 근데. 아씨. 경험치는 태우면 안 돼요 근데.
설마 날 모욕한가?
예, 바로 가죠.
값
바로 가고 여기 실패하면
제대로 싸워 너 오라가.
아 시전하세요 빨리. 아
서두르십시오.
빼죠 그럼. 됐어, 빼야 돼요. 시전 할 기회였는데 못해가지고. 여기 제이나랑 가세요.
설마 날 모욕한가?
제이나랑 아나 가세요.
이 세계는 제가 지킵니다.
예, 저도 작 한 번만 견제하고, 예, 한 번만 견제하고.
예, 제이나 먹고 오면 좀 들어가지 마요. 죽으면 안 돼요.
원숭이 차례다.
예.
모든 길은 어디론가 통합니다.
오케이. 저, 저 힐. 힐 빨리.
아군 수용소가 공격받고 있어.
오케이.
마음에 든다.
얼라이언스를 막고 감옥을 지켜야 하오.
이거 잡았다.
그대 앞에 쓰러져.
얼라이언스를 우리 수용소에서 몰아냈군.
전문가의 솜씨.
잘했어.
저 칠 찍고 갈게요.
특성을 선택해라.
가죠, 들어가죠, 들어가죠. 한 명 없는데. 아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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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힐, 저 힐, 힐. 빨리 들어가죠.
훌륭하군요.
놀라운
너에게 영광을 마음껏 누려라.
시전하죠, 시전. 예.
쉬지 말고 이 영역을 수호하라.
오케이.
기대되는
연습 좀 하신 모양이군요.
미드 굴러가가지고 마드 걸어 해가지고 이렇게 원방 바로 돌리면 옵대, 오째 때 한 번 더 돌리면, 예, 저, 적들 무조건 막으러 가야 돼. 그냥 견제만 하다가 빼죠. 아, 삼 초, 삼 초, 삼 초, 삼 초, 삼 초. 오케이, 빼죠, 빼죠.
얼라이언스의 수용소는 이제 우리 거야.
빼요, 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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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늑대 기병대를 도와 승리를 향해 나아가시오.
탑 갈게요, 제가. 보세 한 명 계시고 미드 세 명 계세요.
너희는 절대로 소리 늑대 부족을 물리칠 수 없다.
어, 왜 죽었지?
너무 화가 나. 어, 안 될 거야.
아, 제이나 미드 가세요, 그럼. 보세 혼자 있어.
이 세계는 제가 지킵니다.
적의 요새가 무너졌다.
이거 하고 봇 우드 가세요, 봇 우드. 봇 우드 갈 준비하세요, 봇 우드. 봇, 봇 우드 갈 준비하세요.
제거.
예.
우리 늑대 기병대는 명예롭게 싸워 영광스럽게 죽었어.
보고 있어도 봇 우드 가세요. 예, 그거 클리어 한번 하시고 그냥 봇 우드 가세요. 와도 저희가 이득이니까. 또 소 top이에요. 그냥 가세요. 봇 우드 가세요. 예. 제이나라서 빨라요.
설마 무역한가? 아, 새로운 여정입니다.
예, 소 탑이에요. 예, 보드 드세요.
내가
아, 소 갑니다, 소. 아, 아직도 못 먹었나?
서두르십시오.
왜 이렇게 느렸지? 주 빼세요, 그럼. 적 집 찍기 전에 먹었어야 되는데.
가끔아, 머릿속이 차례다.
미드 막으세요. 에이.
기대되는군.
적 육 초반대에 갔는데 집 찍기 전에 무조건 먹었어야 했는데.
설마 무역한가?
아, 죽겠다.
갑시다.
저도 죽어요. 제이난도 왜 이렇게 느렸지, 근데.
생명의 위상은 그대를 지배한다.
큰일 났네.
조심해라. 아군 요새가 무너졌다.
그러니까 미드 이거 다 돌리세요,
사로잡힌 아군 전사들을 더 찾아서
연병 캠프
제이나님.
저들의 손아귀에서 구해주시오.
점령했네.
예, 나머지는 라인 맞고 제 아나 제이나만.
불멸자를 죽이다니. 어이가 없네. 절 납득시켜보시죠.
소랑 정크가 없었는데 왜 이렇게 느렸지?
어디 실력 좀 볼까?
모르겠네.
붙잡힌 병사들의 위치를 파악했어. 움직여야 할 때요.
어디 한번 놀아볼까? 서두르십시오.
예, 저 알라올 때까지 저희 대치만 하고 있다가, 예, 막으러 가면 가죠. 아, 막으러 갔어요, 한 명. 가죠.
제대로 싸워본 지 너무 오래됐어. 아, 새로운 여정입니다.
예, 막으러 갔으면 가죠. 아이고, 다 죽겠다. 아, 사 대 오인데 그냥 졌네. 아, 사 대 오란 사 대 사였는데.
멋진 광경이야.
절 납득시켜보시죠.
특성을 선택해라.
내 곤봉이 또 연키를 저지해.
감옥을 열려면 시간이 걸릴 거야. 주위를 잘 살피시오.
설마 위협한가? 기대돼.
예. 저 다 어서 막죠 이제.
얼라이언스가 감옥을 확보했어. 수용소를 다시 공격하시오.
어, 안 될 건 없지. 치유할 시간.
저희 들어가지 말고 용병 가죠. 아나랑 제이나마. 아나랑 제이나마.
어디 한번 놀아볼까?
예, 아나 제이나마.
이 세계는 제가 지킴.
예, 제가 한번 시간 끌었으니까 시전하죠. 아이고, 시전 못하네.
이 세계는 제가 지킴.
시전 못해도 빼요. 예, 들어가죠.
어디 실력 좀 볼까?
와가
기대되는 건
아, 못 잡았다.
너무 너무 화나다.
위협이 제거되어
완전히 죽은 건 아니겠지.
어, 빨리 시전해요, 빨리. <laughs> 뭐 해요, 뭐 하세요? 아, 이거 시전 못하겠다.
어, 안 될 건 없지.
빼죠.
아직 끝이 아니야. 원숭이는 곧 돌아올 것이다.
빼고 방어하다가 제가 또 들어갈게요. 방어하시면 제가 들어갈게요.
아, 그렇군요.
이거, 이거, 이거.
저 영웅 좀 빨리 쓰러뜨려봐.
가비.
설마 날 모욕한가? 아, 새로운 녀석이란가.
들어가죠, 들어가. 예, 들어가죠. 안, 안 맞고 있어요. 들어가요. 오케이. 계속 방어하세요. 제가 들어갈게요. 또.
아, 새로운 녀석.
아, 빼죠. 무라, 무라딘 빼세요. 무라딘 빼세요. 무라딘 빼세요.
누구도 서리 늑대를 가둘 수.
예, 오케이. 잘, 잘했어요.
늑대 기병대 위치로.
저희 빼면 돼요, 이제.
시켜보십시오. 설마 날 모욕한가?
어, 올 때까지 라인이랑 같이 가세요. 봇 한 명 가주세요. 살아난 사람 없나?
하지마, 원숭이 차례.
무라딘이 가시면 안 되고 제이나나 알라 가야죠.
아직 끝이 아니야. 원숭이는 곧 돌아올 것이다. 아, 그렇군요. 어디
오케이, 이거 잡죠?
특성을 선택해라.
아, 보호 보호. 아, 까비.
원숭이는 길을 잘 알지.
아, 보호 진짜. 아, 보호 어.
그대의 축복이 함께하길.
미치겠네. 잡고 빠질래 했는데. 무라, 무라 빠지세요. 예.
좋다. 적의 요새가 산산이 조각났다.
찹은 제가 부실게요. 예, good.
아군이 적의 성채를 파괴했다.
이제 제이나 빠지세요. 제이나 빠지세요. 다 내려와요. 다 내려오면 여기 갈 준비하세요. 우리 알라랑 여기 가세요.
용병 캠프를 점령할 때가 됐다.
오케이, 미드는 top은 제가 부실게요.
원나한다르. 진정한 전사들의 싸움이란 이런 것이다.
오. 무라딘은 네, 집 갔다가 네, 봇 한번 봐주세요.
자를 죽이다니.
봇 용, 우드 한번 체크.
어이가 없네. 갑시다.
봇, 봇 우드 체크 저희 가야 돼요. 어, 오케이. top은 제가 볼게요.
저 납득시켜보십시오.
우드 때리고 있죠? 때리고 있어. 오케이.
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. 아, 새로운 여정입니다. 아직 끝이 아니야. 원숭이는 곧 돌아올 것이다. 제대로 싸워보지. 너 뭐라네.
소궁 있으니까 너무 들어가지 말고요.
얼라이언스가 또 다른 포로를 데리고 있다.
미, 미드 한번 정리해주세요.
누구도 오크를 가둘 수 없다는 걸 보여주시오.
그렇습니다. 원숭이는 길을 잘 알지. 어디 실력 좀 볼까?
저 top만 부시고 바로 갈 거니까. 예.
지금이 기회요. 우리 전사들을 풀어주고 그들의 분노를 일깨우시오.
뭔가?
아이고, 바로 들어가죠.
어, 안 될 것 없.
못 부셨다.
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.
예, 소궁 있어요. 소궁 아나 조심하세요. 아나, 아나, 아나 피 없으면 빼죠.
서두르십시오. 제대로 싸워본 지 너무 오래됐어.
어, 소, 소. 아나 피 없으면 빼자, 빠자 했는데.
서두르십시오.
이 요새는 파괴되어야 한다.
저 부실 거예요, 제가.
내가 한 수 가르.
적 성체가 우리 앞에서 무너졌다.
예, 알라 한 번만 전지해주세요. 오케이, 제가 시전함, 시전하러 갑니다. 어, 이거 잡, 잡겠다.
절 납득시켜보십시오.
아, 못 잡나, 이거? 아, 이거, 아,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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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그대에게 잠재력이 보인다.
오케이, 바로 시전하죠, 저희.
이야, 그랬는데 이 세계는 제가 지킴.
아, 끊겼다, 이거.
특성을 선택해라.
적당히 빼죠. 아, 빼자니까.
제대로 싸워본 지 너무 오래됐어.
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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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세요.
어,
다 올 때까지 그냥 견제만 해요. 가지, 가지 마세요.
어디 한번 놀아볼까? 어, 안 될 거야.
오케이, 빠졌으니까 들어가세요.
아직 끝이 아니야. 원숭이는 곧 돌아올 것이다. 기대되는군. 설마 유칸가? 아, 그렇군요.
예, 들어가죠. 저 메이드 뺐어요. 아, 피 없네. 오케이.
하나의 생명을 빼앗아내 많은 생명을 구하게.
잡, 잡았다. 시전할게요.
이연킬.
사연킬.
그냥 우도가 되겠는데?
넌 여기까지.
운명들이 우리와 함께하는 한 우린 패배하지 않소.
분신 히팅 할게요.
머리 늑대 진격!
수고하셨습니다.
승리하였구나.
엠브이피.